와, 시작됐구나. 엄청 나오고 있어. 멘틀의 수수께끼를 풀어라. 어, 요번에는 리가 아니라 박사님이야. 당굴이 좋긴 좋나 본데? 야, 오늘 스톱 역대급으로 많아. 우와, 이거 나오는 거 봐. 당굴은 땅이 갈라진 곳에 단층에서 발견됐어. 몸을 구성하는 성분은 놀랍게도 수백 년도 전의 흙이지. 와, 사이좋게 엄청 모여있네. 잠깐만, 이거 다 잡아야 돼. 이건 놓칠 수 없다. 아, 오, 뭐 이로치 벌써 나왔어? 오, 잠깐만, 그러면은 똑같은 위치에 또 이로치가 있다는 건데. 아, 이 녀석인가? 좋았어. 오, 벌써 시작됐구나. 와, 이쪽에 스톱 다 펴놨는데? 역시 여기가 명당이 있구만. 보상은? 아, 역시 당굴. 아, 여기 당굴이 낫겠다. 여보, 바로 구십팔인데? 육각형의 구멍을 봐. 귀 안에 에너지 코어가 있어. 만지면 따뜻해. 나는 은꼰지 알았는데 이게 귀라고? 몸 중심은 아주 뜨거울 거야. 진화하면 에너지는 몸에서 넘쳐나는 주황 결정이 되지. 일단 구십팔로 가자. 오, 귀가 두 개 됐어. 근데 눈 같은데? 결정이 이빨같이 생겼는데? 이번엔 이로치로 가자. 오, 색깔 다른데? 오, 야, 결정 색깔 완전 이뻐졌어. 우와, 엄청 많아. 여기다. 오, 이로치다. 아, 이게 진화하기 전에는 색깔이 약간 애매하네. 얘는 진화하면서 이뻐지는구나. 우와, 이거 색깔 차이 대박이야. 어?
속 주의 구간입니다.
울음소리 할 때 결정 색깔이 바뀌어. 전기 속성도 있는 거 아니야? 얘는 약간 누렁이 느낌이고 얘는 미백이 잘 돼 있는 치아 느낌이구만. 우와, 잠깐만, 바위 플랫 딴 거야 지금? 음, 역시 대장이 제일 듬직하단 말이지. 괜찮아, 최종 보상 이로치 가자.
전방에 과속
결정도 훌륭해서 계속 보게 되는걸? 결정이 지금은 좀 별론데요. 잠깐만, 이때는 그냥 완전히 썩은 애 같은데? 하지만 결정은 장식이 아니야. 한 조각으로 덤프트럭 백 대분의 연료가 된다고? 이게 다 에너지 덩어리라고 이게? 얘는 열 개나 붙어있는데? 일단 진화시켜보자. 완전 삼각형처럼 바뀌는데 뿔이 엄청 많아. 교환으로도 진화가 되면은 이로치 그냥 교환으로 진화시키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결정 엄청 커졌어. 올 때 색깔 바뀐다. 완전 <laughs> 세모인데 뿔이 엄청 많아. 이건 건치가 아니야. 이게 팔 세대 전용기일 텐데. 메테오빔 이제 일 티어급 된 거 맞아? 에? 에이, 색깔 뭐야 이거. 누렁니. 이빨 너무 썩었어. 치과 가라고. 아, 요게 눈도 색깔이 다르구나. 어디 이렇게 스톱 많은 지역에 전부 다 이걸 펴놨다고? 다음에는 여기보다 더 많은 스톱 있는데 이사 갈 거야. 스무 개 섞여 있는데 이사 가버릴 거라고. 오, 이로치 또 나왔어. 잠깐만, 그럼 얘도 이로치. 아, 뭐야, 도망간대 얘는? 야, 이거 다 루어 맞아? 여기는 좀 부럽구만. 야, 잠깐만, 메테오빔 좋은 거 맞지 이거? 이거 엄청 많아 오늘.
다 됐다. 마지막 사탕 오십 개에 결정이 커지고 형태가 날카로워졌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태양광선을 흡수해 에너지탄을 쏠 수 있다고 해. 위력은 산도 날려버리지. 든든해서 채굴장에서 귀중하게 여겨진다고 해. 협력해줘서 고마워. 또 보자. 이거 기가이어스 맞지? 한 번에 백노치로 가자. 썩은 니잖아. 어, 근데 이거 알이 이게 뭐지? 이상하게 생긴 알이 있는데? 저번에 실패했던 그 사성 알이지. 로컬 only. 내가 이럴 줄 알고 오늘은 확실하게 준비해놨지. 이로치가 아, 오늘은 열 개 못 넘었네. 쓸만한 게 있어야 될 텐데. 팔십팔 퍼센트인가? 찐이다. 폐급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오, 바로 됐어. 한 번에. 첫 이로치 반짝이다. 최소 팔십 퍼센트 보장되는 거 맞아. 오, 야, 구십사 띄웠어. 이럴 수가. 내 거보다 더 좋잖아 이게. 바로 삼천 넘겨버려. 한 번 더. 어, 벌써 끝났나? 아, 두 번밖에 안 되는구나. 아우, <gasps> 이거 엄청 나왔는데 지금 일 분밖에 안 남았어. 근데 여기 알이 떠 있단 말이지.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오, 잠깐만, 얘네 살아있는데? 한 번에 다 사라져버려 이렇게. 그러면은 가장 빨리 깨어나는 알부터 암트르를 격파하라. 시간 삼십 분밖에 안 되네. 자, 이렇게 로컬로 가면은 저 체육관에 가까이 가야 되는구나. 이거 프리미엄 배틀 패스 이거 써도 되는 거 맞지? 요 정도면 참여되려나? 그렇지, 된다. 여기 딱이다. 프리미엄 배트 나 이거 엄청 쌓아놨거든. 오늘 쓰려고 다 모아놨어. 사냥을 나설 시간이다. 가자 가자 가자. 야, 너네도 가라. 야, 너네도 출동해. 와, 지역 레이드 이렇게 녹일 수 있다니. 이게 그러고 보니까 이게 리모트가 아니면 데미지가 원래 더 많이 들어가지 않나? 야, 근데 사 티어 치고는 이게 너무 센데? 이게 지역 레이드는 시간이 더 짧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삼백 초가 아닌데? 오, 그래도 빨리 잡긴 빨리 잡았어. 여기서도 이렇게 뜰 수 있는 거지? 오, 야, 날부까지 들어갔어. 오, 이거 레이드 기본 능력치 나오는구나. 여기 주변에 이제 다 단굴 아니야? 오, 단굴 떠있어. 근데 이것도 움직여야 되는 거지? 오, 나온다 나온다. 이게 열 시까지지 않나? 우와, 이거 커뮤니티 오늘 역대급으로 길어. 다 잡아. 오늘 백노치의 날이다. 싹 다 잡아버려. 저거 또 사라졌잖아. 와, 이게 젠되는 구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들어가자. 이날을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간부를 만든 이유지. 아, 요거는 딱 백팔십 초 삼 분이구나. 이게 지역 레이드는 원래 짧았었나? 오 년 전 버스 정류장에서의 실패, 그리고 얼마 전 모노두 때의 실패. 이제 더 이상 실수하지 않아. 우리에겐 간부가 있어. 얘들아, 누렁니 다 깨버려. 너무 더러워서 못 봐주겠구만. 이로치가 아니면 잡지 않아. 오, 단골이 쏟아지고 있어. 여기 있었구나.
커뮤니티가 끝나지 않아. 온 세상에 당구를 전파하고 있다. 잠깐만, 로컬 레이드 이거 누가 참여한 거지? 얼공에 주의하라. 어디 간부급 구십팔 퍼센트 떴다. 어, 얘 바로 옆에 있는데. 아, 잠깐만, 그럼 얘밖에 안 되는데. 배틀 패스로 하면은 이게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종이신도 이렇게 잡으면은 더 빨리 잡을 수 있겠지? 잠깐만, 내가 참여를 안 했는데 왜 여섯 명이 있는 거지? 이거 뭐야? 아, 한 팀 들어간 거구나. 어, 밤에도 하는 사람이 있나? 야, 뭐야, 일곱 명이잖아. 얘 누구야 이거? <laughs> 누군가 참여했다. 산책하는 사람인가? 누구야?
로컬 전용 아니면 리모트랑 같이 참여 가능.
뭐 가까이서 하면 원래 더 세야 되는 거 아닌가? 왜 똑같은 거 같지? 이거 오히려 집에서 하는 게 더 빠른 거 같은데. 프리미엄이 효과가 있는 게 맞아? 빛의 시즌 원거리 참여 레이드 배틀로 데미지 상승. 원래 줄어드는 데미지가 원래대로 돌아오는 건가 이것 때문에? 그러면 직접 가서 할 필요가 없잖아 이거. 어 근데 레이드가 없는데 왜 이게 열 시까지 한다고 돼 있는 거지? 와, 여기는 분명히 열 시까지라고 돼 있는데. 메테오빔 얻을 수 있는 거 이것도 사라졌잖아.
잠시 킬로미터.
낚였다. 대장의 기가이어스는 너로 간다. 삼천사백이다. 잠깐만, 근데 얘를 써보려고 해도 지금 강철밖에 없을 텐데. 어? 아, 스라크 이 점 오육 배라서 여기 놔뒀구나. 자, 기본 떨어뜨리기. 자, 돌 백 개에다가. 어, 근데 메테오빔이 빨리 안 차. 떨어뜨리기로 끝나겠는데? 신규 전용기 메테오빔 가자. 오, 전체적으로 보호막 같은 게 뭔가 생기던데? 오, 불이다. 잠깐만, 얘 땅도 붙었지 않나? 야, 반감은 아니겠지? 오, 짓밟기. 잠깐만, 밟으면 너가 더 아플 텐데. 야, 결정 엄청 뾰족하거든? 메테오빔이다. 오, 야, 눈빛 장난 아니야. 야, 눈빛은 뭐 거의 육백 쪽 전설급이야. 메테오빔. 아, 이게 터져버리는구나. 오, 근데 입에서 쏘는 거는 맞아. 박사님 설명이 제대로 고증이 되어 있어. 이거 포스만으로는 뭐 마기라스, 거코에 뒤지지 않는데? 지금 메테오빔은 얘밖에 못 배우지 않나? 우와, 야, 이펙트 대박이야. 잠깐만, 포고랑은 다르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매진처럼 바뀌는데? 오, 찐이야.